수호신 같은 존재였을까요? 그 말들을 나에게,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미 말을 해줬었던 사람들인데 나는 몰랐어요. 그걸 또 최근에 알게 됐어요. 나중에 또 그런 이야기 속에서 방금 이런 이야기를 다시 풀게 되겠지만 이게 메모장에 적어놓은 게 아니라 막 이제 생각나는 대로 말을 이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산으로 자꾸 얘기가 가네요. 아무튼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와준 것을 감사하게 되는 시간이 옵니다. 그 흔히 불교에서 말씀하시는 자아성찰이라는 것, 뭐 그런 거겠죠? 그런 비슷한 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를 돌아보면서, 나를 반성하면서 난 그때 왜 그랬어야만 했을까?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나에게 왔던 모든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게 됐고 그 사람들이 왜 그럴 수밖에 없었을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잘못했던 것들에 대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실을 알아채고 내가 힘들었던 시간들을 알아채고 그 힘들어야만 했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챈다면 그 순간에 진짜 나를 알게 돼요. 행복했던 시간들, 기뻤던 순간들, 그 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더 감사하게 되고요. 모든 것을 알게 되고 모든 것을 존중하게 돼요. 할 수밖에 없게 돼요. <laughs> 뭐래. <laughs> 할 수밖에 없게 돼요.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내가 가질 수 없던 것들, 그래서 화가 났던 것들, 욕심냈던 것들, 내가 나를 원망했던 것들, 나를 힘들게 했던 것들, 내가 가질 수 없던 것들, 그래서 화가 났던 것들, 욕심냈던 것들, 내가 나를 원망했던 것들, 나를 힘들게 했던 것들, 나를 숨막히게 했던 것들, 하나씩 천천히 생각해보니 자유가 오더라고요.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니까 저에게도 행복이 오더라고요. 다 저에게서부터 나오는 것들이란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남에게 의존하고 남의 말을 듣고 남의 말에 상처받고 그 상처 속에서 내 컴플렉스와 내 스트레스를 견디면서 견뎌가면서 남과 비교하고 자격지심과 열등감, 그 지옥 속에서 저는 살았어요. 살아왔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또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그런 과정들 속에 그 과정들이 지나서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내가 정말 나를 알아채고 나니까 그동안 내가 미안했던 사람들한테 내가 했던 용서는, 아니, 내가 이야기했던 모든 미안한, 미안함들, 고마움들은 진짜가 아니더라고요. 미워, 미안했어야만 했으니까 그냥 미안하다고 한 거지. 내가 그 사람의 어떤 것을 존중해주지 못했는지, 어떤 것들을 그 사람이 나한테 존중을 해줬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미안하다, 고맙다 말로만 그래 왔었던 거를 알게 됩니다. 그 삶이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을까요? 여러분은 얼마나 그 삶이 지치고 힘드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항상 채워지지 않는, 채우려 해도 채워질 수 없는 밑빠진 독에 물을 부어가면서 저는 채워질 수 있었을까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비슷, 비슷한 삶을 살고 계시진 않은가요? 살아오시진 않았나요?
그런 삶 속에 삶의 벼랑 끝에서 이곳까지 찾아오게 되시진 않았나요? 저를 만나게 되시진 않았나요? 저는 부자도 아니었어요. 공부도 못했고, 아니 하지 않았고, 좋은 친구, 좋은 자식, 좋은 연인, 그 모든 것에 속하지 못했어요. 왜일까요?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 몰랐고요. 그걸 모르기에 욕심내며 강요하며 언제나 대립하면서 살아왔어요. 참 많은 부정적인 시간들, 서로를 헐뜯고 살아왔던 시간들을 지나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은 그 모든 것은 나에게 있고 나를 채워야 내 자신을 존중할 줄 알아야 그제서야 남을 존중하고 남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모르기에 타인에게서 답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저도 그랬어요. 저도 사람이니까. 주변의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누군가의 글 속에서, 누군가의 사진 속에서 나도 그래야지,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저런 삶을 살아가고 싶다 부러워하면서도 하는데 그게 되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옳은 것이라는 것도 알고 되게 행복해 보이고 행복한 삶일 거란 것을 알지만 안 되더라고요. 전 삶이 힘들었기 때문에 되게 명언, 명언 그런 것들과 위로의 글들, 유튜브 영상 이런 것을 참 많이 봤어요. 수도 없이 봤어요. 지난 시간들 동안 내 자신을 사랑하는 법, 자존감 높아지는 법, 헤어진 남자친구가 돌아오는 법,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이미 알고 있던 것들인데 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지 않나요?
알지만 그 많은 글들을 보면서 변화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내가 뭘 원하는지 진짜를 몰라서. 저렇게 살면 어떤 행복이 있을지 나는 그 행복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해본 행복이 아니니까 알지 못해서. 우리는 맛있는 거 먹을 때 맛있는 걸 알고 먹잖아요. 그죠? 맛없는 걸 알기에 안 먹잖아요. 우리가 체감해보지 못한 행복이니까.